미끼 컨텐츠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미끼 컨텐츠, 아까 근영님 말씀하신 웨비나도 일종의 미끼 컨텐츠라고 생각하고 어떤 내 생각을 담은 어떤 블로그 글이나 유튜브 같은 것도 미끼 컨텐츠라고 생각하거든요. 거기에 그냥 더 관심 있고 이 주제에 대해서 더 배워보고 싶거나 더 얘기하고 싶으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라. 이렇게 저는 했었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한 이유는 카페랑 다르게 아무것도 세팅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개설해서 넣어놓으면 돼요. 그냥 안녕하세요로만도 컨텐츠가 일단은 돌아갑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커뮤니티를 모을 때 그냥 오픈 채팅방이 가장 쉽고 효과적이었고 제가 발행하는 컨텐츠에다가 그 링크를 집어넣는 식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하게 미끼 컨텐츠를 사용을 했었었어요. 저는 맨 처음에 성공 템플릿 연구소라는 이름으로 여러 템플릿들을 무료로 만들어서 뿌렸었습니다. 주에 한 번 정도 뿌렸었던 것 같고요. 만달아트 무료 템플릿이라던가, 롤모델이라던가, 내 장점 발굴하기, 이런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마인드셋 혹은 어떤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 그것을 어떻게 내 템플릿으로 만들어서 활용을 해볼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가지고 배포를 했었었고요. 그 템플릿을 뿌릴 때 저도 병준님과 마찬가지로 더 이야기 나누고 싶다거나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 단톡방으로 들어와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그 단톡방에 들어오면은 다른 성공 템플릿들도 여기에 있습니다 보여주고 저는 이런 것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2차적으로 소개를 하는 식으로 커뮤니티를 모집을 했었습니다.
저도 간단히 얘기해드리자고 하면은 일단 저는 제일 효과가 좋은 게 웨비나일 것 같은데 처음에 다들 내가 무슨 웨비나를 하지 고민하실 것 같은데 내가 뭐 이렇게 뭐 이런 자신의 지식이 잘 없어도 대략적으로 어떤 수익화를 하겠다고 결정하셨으면 그 수익화에 관련된 유명한 책, 베스트셀러 책 같은 걸 하나 찝으셔가지고 이거를 요약해드립니다. 이런 간단한 웨비나만 열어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이 얘기를 함으로 통해서 커뮤니티를 좀 형성을 하시고 나의 단톡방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는 전략을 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권위를 빌려서 베스트셀러의 책을 보고 사람들은 올 거거든요. 내가 이렇게 가진 게 별로 없어도 분명히 처음에 커리어가 없을 테니까. 네, 그런 식으로 사람들을 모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빈님 계신가요? 이수빈님? 해외 플랫폼도 사용하시나요? 커뮤니티는 어떻게 빌딩하셨나요? 이런 질문 주셨는데 해외 플랫폼은 어떤 경우에 필요하다고 생각하셨나요, 혹시?
네, 네. 해외 플랫폼 같은 경우에 실제로 영어나 이런 것들로 영어 사이트 같은 걸 참고해서 실제로 그 콘텐츠를 번역해서 커뮤니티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측면이나 아니면 실제로 해외 진출에 계신 한국 분들 중에서는 해외에 있으면서 한국 사람들 위한 그런 콘텐츠?
네네.
저 이수 비님이셨군요. 네. <laughs>
네?
제가 잘못 대답한 것 같아요. 이수 빈도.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떤 니즈가 있는지 얘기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네.
네.
이 질문에 대한 어떤 그 의도를 약간 궁해를 해보면은 어떤 툴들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수익화 활동을 위한 걸 하냐 이런 질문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해외 플랫폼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는데 이유는 자동화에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국내 플랫폼은 자동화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해외 플랫폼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 굉장히 다양한 걸 사실 쓰고 있는데 그걸 다 말씀드리기는 좀 부적합한 것 같고, 네, 저는 그래서 그 자동화의 편의성 때문에 해외 플랫폼 쓴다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플랫폼을 사용할 때 국내, 국외 플랫폼을 구분해서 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실 해외 플랫폼이라고 해서 사용하기가 어렵다거나 너무 전문적인 용어가 나와서 도저히 이해하기가 어렵다거나 이런 부분도 거의 없고 국내 플랫폼도 굉장히 좋은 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국내, 국외 플랫폼을 나눠서 어떤 거를 선호한다 이런 거는 없고요. 필요한다면은 필요한 부분에서 어떤 플랫폼이 유명하고 제일 사용하기 쉽나 그것을 조금 더 주의해서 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좀 다른 얘기 해드리자고 하면은 해외 플랫폼 찾는 것도 좋고 이렇게 자동화하는 것도 좋지만 처음 수익하실 때는 굳이 모든 걸 다 자동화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처음에는 수동으로 손수 해보시는 게 좀 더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자동화로 하려고 하면은 수익화하시는 게 더 늦어질 수도 있어요. 뭔가 내가 본질에 좀 벗어날 수도 있고 처음에는 모든 걸 자동화하시는 것보단 손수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은 JK님, 장피엠님께 질문이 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no-code를 알았고 이것을 제 업무인 세일즈에 적용을 해보자 고민 중입니다. 어떤 상품을 제시하고 설문 등을 통해 고객 유입하는 것인데 코딩은 전혀 모르는 문과생이고 처음에 배우기나 업무에 활용하기에는 어떤 프로그램이 좋을지 웹페이지나 책 강의 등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네요.
오늘 주제랑은 사실 상관이 없는 내용이어가지고 <laughs> 제 유튜브 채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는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노션, 조금만 더 니즈가 있으시다면은 Softr, 이 두 개를 저는 많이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좀 쉬운 툴을 이용해가지고 모객을 해보는 경험을 하시면은 그 이후에 이제 계속 관심이 생겨서 디벨롭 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일단 툴 추천하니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주제는 사실 책을 보긴 어렵고 그냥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획득하시는 게 제일 빠르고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강사분들께서 유료로 구매하셔서 들어보셨던 혹은 이런 유튜브 채널들 추천해 주실 만한 좀 만족하셨던 콘텐츠가 있다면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밤비님이 질문 주셨어요.
저는 이런 지식 강의 관련해서 많이 아시겠지만 저는 그 유현실님이라는 분이 하시는 업플라이라는 그 유튜브 채널과 그 강의 프로그램도 유료로 수강했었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지식 수익화 분야에서 그래도 가장 체계적이고 올바른 방법을 가르치시고 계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마케팅 쪽 강의를 한번 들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지금도 계속 듣고 있고 예전부터 계속 한 반년째 듣고 있는 강의가 있는데 그게 굉장히 좀 효과가 좋았습니다. 근데 사실 요거는 좀 복합적인 내용이 좀 들어가 있어요. 퍼포먼스 마케팅부터 데이터 어떻게 활용하는지, 뭐 인플루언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PR 어떻게 하는지, 뭐 그런 각종 다양한 뭐 B2B 마케팅 어떻게 하는지 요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설명을 해주는데 사실 제가 그게 만족도가 높았던 이유는 제가 마케팅에 대해서 일면 인식이 없기 때문이에요. 마케팅을 모르기 때문에 마케팅 강의를 들어보니 아, 마케팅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구나 를 실무적인 관점에서 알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했고 그거는 우선은 첫 번째, 전 두 개의 강의를 듣고 있는데, 하나는 심플키님께서 진행을 하셨었던 퍼포먼스 마케팅 쪽 강의이고, 두 번째는 이름 없는 스터디라는 마케팅 그룹에서 스터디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게 굉장히 유용하게 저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저는 솔직히 유료 구매하고 딱, 아, 엄청 만족했다고 할 정도로 그 유료 콘텐츠 많이 구매를 안 해가지고, 근데 그 유료 콘텐츠를 굳이 구매를 안 하셔도 유튜브에 엄청 이제 좋은 콘텐츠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그런 유료 콘텐츠보다 더 좋은 거는 책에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그런 콘텐츠들은 책에 있는 내용인데 우리가 책을 보는 게 이제 부담이 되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많이 접근하는데, 그 분야의 최고 베스트 셀러의 책만 봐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예.
네. 마지막 질문으로 creator G님께 질문이 있습니다. 그림을 못 그리는데 디자인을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포토샵과 일러스트로 디지털 파일을 만들어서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를 하셨나요? 이런 질문이 있네요.
네, 정말 피그마 일러스트 쪽 질문이어가지고 짧게만 말씀을 드리면은 그림을 못 그린다고 전혀 나는 경쟁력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카카오톡 이모티콘만 봐도 정말 이거 뭐 발로 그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해상도도 안 좋고 뭐 스타일도 뭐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데 굉장히 매출이 높이 팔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다는 거는 그림의 숙련도와 상관없이 그게 매력적이라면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어올 수 있다면은 그거는 시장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을 못 그린다라고 해서 전혀 주눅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또 각각의 개성과 탤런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남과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내 컨텐츠를 어떻게 발전시킬 거냐, 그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판매를 하셨냐라고 해주신 질문에는 사실 판매를 할 곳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다시피 그림 판매하는 사이트인 크몽이라던가 엣지 아니면은 스톡마켓, 여러 군데 플랫폼에서 판매를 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당근마켓에서 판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당근마켓에서 제가 프로필 사진 그려드릴게요. 10,000원, 10만 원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면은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도 판매를 할 수 있고요. 유튜브로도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냥 노션에다가 올려놓고 판매를 할 수도 있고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판매를 한다는 거는 내가 어떤 창구를 어떻게 뚫겠냐라는 거지 어디에서 판매를 한다라는 것은 사실 어디가 제일 좋다 이런 것들은 사실 내가 어디를 어떻게 뚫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추가로 말씀드리자고 하면 저는 그림을 디자인이 좋은데 그래도 저는 처음에 그릴 때 뭔가 막막하더라고요. 흰 도화지에서 좀 그리는 게 막막해서 그때 좀 도움 받았던 걸 좀 말씀드리면 캔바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 캔바에 보면은 그 디자인 템플릿 같은 게 기본으로 제공이 되거든요. 처음에는 좀 바로 하시기 막막하시다고 하면 이런 템플릿을 빌려가지고 썸네일이랑 전자책 표지나 X 배너 이런 배너 같은 거 만드는 거를 간단하게 일로 시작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가면 모든 템플릿 다 있기 때문에 그 기본 바탕으로 내 그 조금 디자인 경험을 좀 더 섞어 보면은 새로운 템플릿을 금방 만들 수 있고 그걸 실제로 판매하는 거에 또 무리 없을 정도로 괜찮은 퀄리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캔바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laughs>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캔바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laughs>
노마드 메이커님 급 질문인데 오늘 자리가 어떻게 만들어졌었죠? 처음에?
<laughs> 사실 원래 이제 creator 진님이랑 이게 MC 지금 제가 주인님이라고 <laughs> 말씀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렇게 세 명이서 이제 저희가 사이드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가 뒤에 이제 병준님이 저희 참여하면서 이렇게 네 명이 모였는데 네 명이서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뭘까 뭘까 이렇게 찾다가 우리가 온라인 수익화 무엇인지 물어보세요. 이거 하면 같은 공통 주제로 얘기할 수가 있겠다 딱 생각이 들어가지고 엄청 빠르게 기획했죠. 이거 한 달 정도, 한 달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거의 일주일 만에 기획하고 다 이렇게 만들어서 척척 진행이 됐죠, 엄청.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시간이 벌써 1시간이 흘렀는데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나 뭔가 연락을 이메일이나 이런 것들을 공유드리면 좋을까요?
아마 나중에 이게 영상으로 이렇게 어디에 올릴 거여가지고 거기에 밑에다 저희 카카오톡 방이나 뭔가 주소를 따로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이 혹시 추가적으로 나중에 궁금한 게 따로 있으시면은 오픈 채팅방이 있으시거나 요거를 세 개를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 세 분의 링크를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저는 니틀리 링크 있어서 저는 이거 공유 드릴게요.
네네네.
네.
아, 네.
참여자분들께
근영님이 나중에 참가 신청하신 분한테 그 이메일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렇게 할게요. 네, 그러면
네네네네.
네.
제가 종합해가지고 이메일로 다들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다시 보기 관련된 링크나 뭐 이분들이 이제 뭐 전달하고 싶은 어떤 링크나 메일이 있으면 그쪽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연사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 해주셔서 또 참여해주신 분들도 같이 끝까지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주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되세요. 감사합니다.